새 광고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고 링크 클릭을 캠페인 목표로 선택해주세요. 웹사이트 입력 후 광고할 플랫폼을 선택해주세요. 데이터 연결해서 페이스북 페이지를 연결하셨다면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광고를 함께 집행할 수 있습니다. 광고주님의 웹사이트를 기반으로 이미지와 문구가 자동으로 크롤링되어 세팅됩니다. 광고 설정의 첫 번째 페이지에서는 광고 이미지와 문구를 작성해주세요. 설정된 이미지 외에 다른 이미지를 사용하고자 하시면 광고주님이 직접 다른 이미지를 업로드하시거나 아드리엘의 이미지 뱅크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광고를 클릭하면 활성화되는 광고 문구 입력창에 광고 문구를 입력해주세요. 랜딩 유알엘을 입력하실 때는 되도록 전환이 바로 발생할 수 있는 상세 페이지로 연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작성해둔 광고 소재에서 이렇게 복사 버튼 클릭 후 붙여넣기를 하시면 작성한 이미지와 문구가 그대로 새로운 광고 소재 박스에 복사됩니다. 광고 소재를 추가하고 싶다면 여기서 원하는 채널 버튼을 클릭하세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모든 광고 소재의 활성화 버튼이 켜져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이제 광고 타겟과 노출 위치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광고주님의 페이지 및 웹사이트를 방문했던 기존 고객에게도 광고를 송출하고자 하신다면 여기에 체크해주세요. 유사 고객군을 타겟하고자 하신다면 여기를 체크해주세요. 세부 설정을 통해 특정 데이터나 타겟을 선택하거나 제외할 수 있습니다. 광고에 포함 또는 제외하고자 하시는 고객 리스트가 있다면 파일을 직접 업로드해주세요. 광고가 도달되기 원하는 집단의 관심사 및 유형을 선택해주세요. 간단히 관련 관심사를 검색하셔도 되고 아드리엘이 광고주님의 웹사이트 데이터를 기반으로 제안하는 관심사를 그대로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타겟팅 제외 또는 좁히기 기능으로 타겟팅 범위를 좀 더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타겟팅 제외의 관심사를 추가하면 온라인 마케팅, 영업 관심 집단 중 소규모 업체 운영자에게만 광고가 송출됩니다. 어떤 관심사 선택이 효과적일지, 타겟 집단 크기는 적당할지 고민이 된다면 타겟 설정 없이 광고를 집행하셔도 무방합니다. 광고를 집행하시면 아드리엘 팀이 광고주님의 비즈니스와 광고 목표에 가장 적합한 타겟 설정으로 개선해드리며 머신러닝 학습에 따라 최적화됩니다. 이어서 타겟 집단의 연령과 결혼, 연애 상태, 그리고 광고가 송출될 타겟 장치를 선택해주세요. 타겟 설정을 완료하셨다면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광고를 집행하기 전 마지막으로 광고 일정과 예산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바로 광고 시작하기를 선택하면 광고 검토 완료와 동시에 광고가 게재됩니다. 광고 시작일을 지정할 경우 다음 날부터 지정할 수 있습니다. 광고의 최소 집행기간은 이 일이기 때문에 팔월 십칠일을 시작일로 지정하셨다면 광고 종료일은 팔월 십구일 이후로 지정이 가능합니다.
머신러닝 학습을 위해 광고 집행 기간은 최소 일주일 이상으로 설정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예산은 채널별로 소진하고자 하는 일 예산을 각각 설정해주세요. 아드리엘 광고주님들의 경우 평균적으로 하루 오십 달러에서 백오십 달러 사이의 예산을 설정해주고 계십니다. 광고 비용 결제에 사용할 수 있는 결제 수단을 등록하실 차례입니다. 결제 방법에는 등록하신 신용카드를 통한 후불 결제와 크레딧 선구매를 통한 결제 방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광고 소재나 타겟팅 또는 예산 재분배가 자동 개선되는 기능을 원치 않는다면 해당 설정을 off로 변경해주세요. 다만 모든 설정을 활성화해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광고 집행하기 버튼을 눌러 광고를 집행하세요. 마이 매니저와 대시보드를 통해 광고 집행 현황과 광고 성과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